바로 이티 유튜브 구독하라는 의미입니다, 여러분들. 이티 유튜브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하시기 바랍니다.
전투 준비 완료했습니다.
아니야, 이건 아니야, 얘들아.
상상력이야말로 발견의 어머니인
아니, 이거 한조 진짜 존나 어렵습니다. 하면 안 돼, 저런 거. 아니, 개 못하는 새끼들이 또 한조 해가지고 아무것도 안 하니까 씨발 팀이 지지해. 내가 몸빵한다, 이 새끼들아. 따라와. 아, 씨발 아파. 힐 해봐, 힐. 힐 없어, 우리 팀?
방벽 전개.
이런 새끼 이렇게 잡으란 말이야. 뭐 씨발 계속 죽고 있어, 겐지한테. 이런 새끼 이렇게 잡으라고. 그렇지.
훨씬
뭐 하는 건지 모르겠네. 우리 팀 어딨어? 우리 팀 도와주세요.
내 활은 백발백중이다.
체력이 없어, 나.
거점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우리 팀 어디 갔냐? 왜 그걸 E를 쓰고 자빠졌냐, 쟤네? 아, 씨발. 죽을 것 같아, 나 지금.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라고.
좋았어, 우리 힐러 있고, 한조 새끼 계속 안 바꾸고 한조 하고 있네. 좋았어, 점령 뺏었고요. 자, 힐러가 나한테 붙어야 되는데 힐러가 어딨죠?
방벽 전개.
힐. 그렇지. 뭐야? 와, 씨발. 우후후! 뭐하고 있는지 모르겠어. 됐어. 거점 지켜.
이게 우릴 보호할 겁니다.
지렸다. 형 지렸다 방금. 봤습니까 여러분들? 잘하는데? 뒤치기, 전기찌짐. 이게 안 죽어?
근데 저도 잘했어. 궁극기 키는 타이밍도 좋았고, 들어가서 어그로 끄는 것도 좋았고, 우리 팀이 이렇게 암 걸리는데 혼자 하고 있어 지금. 탱커인데 잘하고 있어. 오케이, 좋아. 그래서 거점, 거점, 거점 좀. 님들아, 거점 좀 슈발. 들어가서 커버해주고, 그렇죠? 이 새끼 조지고, 로봇 깨고, 들어가서 힐 받고, 여자 죽이고, 오케이. 좋았어. 잘했어. 이거 진짜 잘했다. 진짜 쩔었다. 와, 슈발, 오늘 두 번째 판 내 캐리다. 이거 인정하십니까, 여러분들? 두 번째 판 내 캐리다, 이거. 진짜. 두 번.